아따, 오늘 아침에 잘 받아버렸는가? 아, 이게 바로 뭐시기였어? 플레이댑이었지. 자, 한번 보여줄 것이야. 깜짝 놀라볼게. 집중해보라 돼. 오메! 이거 보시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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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하, 플레이댑이었다 이것이야. 자, 어저께 내가 분명히 말해버렸지. 이거 코인 언제 추천 나가버렸어? 한 일주일 전부터 계속 추천 나가버렸어. 한번 보여줄까? 자, 우리 백도사 텔레그램 방에서는 일타 강사요! 자, 사월 십팔일에 나가버렸고, 처음에는 언제 나가버렸어? 요거를 사월 십삼일에도 한 번 더 나가버렸어. 이 차 매수도 때려버렸지. 물량 겁나 모아보자. 자, 이런 거는 매수 해보라도 안 해보라도 돼? 해보라지. 왜 해보라야 돼? 우리 사월의 코인이 뭐시기였다? 플레이댑이었다. 요것이지. 자, 플레이댑의 핵심 투자 포인트가 뭐였어? 오월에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출시가 예정되어 있다. 누구와? 네이버와. 자, 그리고 또 뭐가 있었어? 자, 이거 보이지? 플레이댑 양사 간의 엔에프티 마켓플레이스 오월 중으로 공동 구축! 팩트, 팩트. 그리고 유월 달에 뭐가 있어? 에버랜드 메타버스 출시 예정까지. 그리고 펄어비스 지금 도깨비 새끼들 피투이로 해가지고 뭐 게임 나온다 만다 하고 있대. 근데 펄어비스 자회사 넷텐션이랑 엔진 개발해보러. 그러면 펄어비스 게임에는 플레이댑 엔진이 들어가는 것이요. 이건 어마어마한 이슈인데 얘기해버렸잖아. 그게 언제요? 이 분기 유월 달이요. 이런 거 해야 된다고. 자, 마지막으로 핵심 포인트. 이건 집중해보라 돼. 자, 왜 집중을 해야 되냐? 우리가 삼월에 뭐 나가버렸지? 해봐 돼! 매 세럼 나가버렸어. 세럼 나가버렸어, 안 나가버렸어? 나가버렸지? 야, 언제까지 올라가는 거 봐볼까? 깜짝 놀라볼 것이요. 어, 짜잔! 세럼 이제 삐롱! 몇 프로요? 구십 퍼센트 나버렸어. 자, 야의 핵심 포인트는 무엇이겠어? 야의 핵심 포인트 역시나 세력들이 물량을 겁나 매집을 때려버렸다 이것이요. 보이지? 이 검은 거. 여기 다 매집의 흔적이란 게. 와, 지려불제. 그리고 팔십 퍼센트를 매집해버렸어. 야는 뭐요? 구십 퍼센트요. 와, 지려버렸다. 지려버렸어. 지려버렸지? 처음 매집한 구간이 어디요? 십이월이야. 야는 여기까지 간다 이것이요. 플레이댑 겁나 가버린다는 게. 지금 이제 우리 아직 매도 안 해버렸어. 이거 오전 영상이야. 입섬에 상장하는 순간 뒤져버렸대. 어디 한번 보자고. 우린 최소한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갔지. 왜? 우린 땅바닥에서 들어갔으니까. 알고 들어가는 거랑 모르고 들어가는 거랑 틀리지. 고가에서 들어가면 그만큼 작은 거 작게 수익 보는 것이고. 그런데 빨리빨리 남겨보라 돼, 안 남겨보라 돼? 남겨보라 하지. 우리의 보고서 코인, 겁나게 매집의 코인은 고래들의 흐름들을 따라가는 이 백도사 일타 강사의 코인은 오져버린다. 알아버렸지? 가본다고! 천백 원부터 매수 때려버렸다. 우리 한번 가자고. 자, 그러고 또 한 가지. 자, 오늘 우리 제로엑스 준비하고 있지? 아직 매수 안 나갔어. 근데 매수가 알려줬지? 야, 빨리빨리 들어와야 돼. 이런 거는 그냥 펌핑 나와버려.
자, 이거는 딱 봐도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그냥 나와버려. 자, 근데 이 작은 퍼센티지가 누구한테는 무엇이기요? 자, 커피 한 잔이 될 수도 있고 하루 일당이 될 수도 있고 한 달 월급이 될 수 있어. 근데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은 난 분명히 있다 생각해. 그게 무엇이기냐? 힘찬 하루를 보낼 수 있게 해주는 원동력이다 이것이요. 그래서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 우리 카톡방 아니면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 그나마 그 하루만큼은 기쁜 마음으로 시작과 마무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싶어 보러. 그래서 단타로 주는 거랄게. 단타로 주는 이유는 딱 그것이요. 그리고 우리가 마무리 싹 크게 수익 봐보자. 이것은 뭐시기요? 보고서를 한번 다 세불자 이것이요. 이렇게 매집된 걸로. 알아버렸어, 몰라버렸어. 남겨불어 빨리. 그래야 내가 거시기 해불지. 우리 같이 한번 힘차게 또 수익 보자고. 파이팅 해보라. 우리 오월의 코인 또 준비하고 있으니까 한번 우리 같이 힘차게 보자고. 자, 오월달에 이제 금리 인상 결정 나고 하면 어째보라? 겁나게 가볼 거예요. 우리 함께 힘내보자고. 자, 빨리빨리 남겨보라 돼. 안 남겨보라 돼. 남겨버려야지.